곡선의 개형을 좌표평면 위에 나타내어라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에 절대값이 들어있으니까 절대값을 먼저 풀어야죠. 그래서 x가 양수일 때와 첫 번째 구분을 해볼게요. X가 음수일 때로 구분을 해볼게요. 이때 x가 음수일 때, x가 양수일 때는 x-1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2가 되죠. 그러면 중심이 x, y, 중심이 1,0, 그리고 반지름이 루트 2. 그죠? 네, 이 루트 2. 네, 여기 0,1을 지난 이런 원이 생기죠. 이렇게 생기는. 어디만 그려야 되냐면 x가 0보다 큰 데만. X가 0보다 작은 애는 중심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2. 요 제곱 같은 경우는 그 제곱 안에 있는 부호가 의미가 없죠. 마이너스 2의 제곱이나 2의 제곱이 같으니까, 그죠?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나 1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똑같아요. 그죠? 네. 제곱을 이쁘게 만들면 이렇게 y 플러스 1의 제곱은 2. 그럼 중심이 마이너스 1,0. 그리고 이렇게 생겼죠. 반지름이 루트 2. 그래서 여기는 1, 여기는 마이너스 1, 여기는 마이너스 1,0, 여기는 0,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쵸? 이렇게. 음수일 때만 그리라고 했으니까. 네. 그래서 개형은 이렇게 조랭이 떡 모양 이렇게 생긴 거죠. 그죠? 네. 여기 1 플러스 루트 2, 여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 여기는 1, 여기는 마이너스 1, x, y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여기 마이너스 1, 1. 쉽죠?